안녕하세요, 아인스입니다. 아인스의 top5 이번 주 주제는 개인적으로 잘 나왔다고 생각하는 사쿠라 미쿠 피규어입니다. 미쿠 베리에이션 중 하나인 사쿠라 미쿠. 다른 시리즈보다는 상품수가 적은 편이지만 미쿠 시리즈인 만큼 꽤 여러 상품들이 그동안 나왔는데요. 이 중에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상품을 선정해봤습니다. 어디까지나 제 개인 주관적 선정이고요. 가급적 최근 상품들 위주로 선정했다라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먼저 세가에서 나오는 루미나스타 사쿠라 미쿠 2023입니다. KC 일러스트를 입체화한 경품 피규어입니다. 복장은 기본 사쿠라 미쿠 그대로지만 핑크색 컬러의 색감이 좀 더 밝고 연한 느낌으로 나와 기존 다른 사쿠라 미쿠 시리즈보다 많이 화사한 인상을 받았습니다. 얼굴 조형이라든지 복장은 나름 근본 그 자체의 모습에서 크게 다르지 않았고 색감은 사쿠라 미쿠의 화사함이 강조되어 여러모로 근본 상품 같다라는 인상이죠. 심플하지만 그만큼 무난하게 잘 뽑힌 조형이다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은 후류에서 나오는 누들스토퍼 피규어 사쿠라 미쿠 2023 버전입니다. 슈가오씨의 신작 일러스트를 입체화한 경품 피규어입니다. 일반적인 경품 피규어가 아닌 누들스토퍼 상품으로 앉아있는 모습으로 피규어화됐습니다. 복장 자체는 디폴트인 미쿠 기본 복장의 분홍색 컬러 조합인 형태이지만 누들스토퍼로 나오면서 생긴 독특한 앉은 자세와 깍지 끼듯 모은 손과 힐끗 쳐다보는 듯한 표정의 조합이 인상적인 상품이네요. 상품 자체는 경품 피규어류라 엄청난 퀄리티를 기대할 수는 없지만 샘플 사진에서 느껴지는 전체적인 조형미만큼은 여러모로 많이 인상적이었던 상품이었습니다. 다음은 타이토에서 나온 AMP 플러스 사쿠라 미쿠 벚꽃 초롱 버전입니다. 경품 피규어의 강자인 타이토에서 나온 사쿠라 미쿠입니다. 상품 명칭대로 초롱불을 들고 있는 모습으로서 상품화됐습니다. 특이하게도 별매 건전지를 사용하여 불이 들어오게 할 수 있다는 점이 포인트죠. 기본적인 메이커 자체가 경품에서도 알아주는 타이토인데다가 일반적이지 않은 점등 기능까지 들어가 있어서 인상적이었던 상품이네요. 머리카락 부분은 클리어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밤에 불을 켜놓으면 어떤 느낌으로 보일지 궁금해지긴 합니다. 다른 특이한 포인트들을 빼고 보더라도 포즈나 조형미 자체가 꽤 예쁘게 잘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스피릿테일에서 나오는 사쿠라 미쿠 벚꽃 요정 버전입니다. 이와토씨가 그린 사쿠라 미쿠를 7분의 1 스케일로 입체화했습니다. 참고로 사쿠라 미쿠 스케일 피규어로는 첫 등장한 상품이기도 합니다. 화려한 벚꽃나무 가지에 앉아 노래하는 요정 같은 사쿠라 미쿠를 세부까지 신경 써서 만들어냈다라고 소개하고 있네요. 그동안 사쿠라 미쿠는 상품화가 되어도 경품 피규어나 넨도로이드 정도로만 나왔었는데 스케일 피규어로 처음 나오는 상품이라 나름 인상적이었던 상품입니다. 기본적인 조형미나 퀄리티 부분에서도 크게 뒤처지지 않는다는 느낌이고 베이스로 삼은 벚꽃나무의 꽃이라던가 전체적인 분위기가 봄과 사쿠라 미쿠에 잘 어울리게끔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미쿠 특유의 거대한 트위테일을 지지하기 위한 별도 받침대가 들어가 있긴 하지만 전시 및 관리할 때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사쿠라 미쿠 벚꽃놀이 코디 버전입니다. 렐라씨가 디자인한 사쿠라 미쿠를 6분의 1 스케일로 입체화했습니다. 바람에 나부끼는 twintail에는 클리어 파츠를 사용했다라고 하고요. 평소와는 다른 외출 스타일의 옷도 신선한 상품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전까지 사쿠라 미쿠는 상품화가 여럿 나왔어도 기존 일반 미쿠 기본 복장에서 컬러 변화 및 머리 장식이 바뀐 수준으로만 나왔지만 이번 상품은 기존에 없었던 외출복으로 새로운 스타일을 보여줍니다. 사쿠라 미쿠의 메인 컬러링에 잘 어울리는 사복 스타일이 상당히 예쁘게 잘 나왔죠. 발매가 25년 1월 예정이라 실상품이 어떨지는 확실하게 알 수는 없지만 현재 공개되어 있는 샘플 및 공식 사진 등으로는 전체 미쿠 시리즈에서도 손꼽을 정도로 예쁘게 잘 나온 상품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끝없이 증식하는 하츠네 미쿠 시리즈. 생각해보면 사쿠라 미쿠 시리즈는 생각보다 부각되지 않는 느낌이었는데요. 이번에 굿스마일 사쿠라 미쿠처럼 핑크 색상 베이스에 다양한 복장 베리에이션이 좀 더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짓겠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